안녕하세요. 브이채널입니다. 반장부의 황민호가 출격을 합니다. 우리 남진 선생님의 이력서를 들고 미스터 트롯에 입사 신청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른 경주와 함께 하는 장르별 팀미션. 아유, 팀미션에서 국악 트롯을 선택했지만 그래도 끝까지 서로 소통하면서 형들에게 예쁜 말도 해주며 팀워크를 무장한 우리 멋진 황민호 어린이, 반장부에서 단 한 명만 합격이 되어 조금 아쉬웠지만요. 우리 황민호 어린이 끝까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마스터 예심 선도 있습니다. 자, 반장부가 선택한 장르는
운명을 판가름할 장르별 미션.
역시나 역시나.
바짝 붙어! 완전!
Let's go! 자,
아, 얘 울어요.
아. 한 세상을 보냈더니
너가 못한다는 게 아니야.
내가 연습해오면 되잖아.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을 헤매.
속상할 것 같아서 더 열심히 해서 다 올아트 받고 싶습니다.
어이구, 어머, 전철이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잘한다.
둘러매고 짊어지고 할 것도 아닐 텐데, 또 아닐 텐데. 인생의 이력서 이것뿐이요. 세월아 색충 마라.
아야! 야, 무슨 강약 조절이 저래?
아무
민호가 민호. 트롯계 마이클 잭슨이다.
등 뒤에서 떠고 등 뒤에서 나를 떠기나 빨리 가서 원망도 못했는데 인생의 이력서 이것뿐이요.
어렸을 때부터 천재야, 천재.
네, 반장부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자, 반장부는
나.